안녕하세요. 실매물만 소개하는 친절한 지윤씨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 상태부터 옵션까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랜저는 다 비슷해 보이죠? 근데 이 차는 옵션 구성이 딱 원하는 것만 꽉 찬 23년형 그랜저입니다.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랜저 GN7 2.5 가솔린 2WD 프리미엄입니다. 23년 3월 등록된 2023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38,585km, 실주행거리 보증 차량입니다. 휀다 한 곳 판금만 있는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라 걱정 없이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차의 장점은 첫 번째, 23년형 신형 그랜저 특유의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내 감성. 두 번째는 실제로 보면 더 놀라는 컨디션입니다. 실내도 신차급으로 깔끔하고 외관 상태도 A급이라 이거 진짜 관리 잘 됐다 소리 나오는 차예요. 색상도 세레니티 화이트 펄이라 그랜저급에서는 가장 선호도 높은 컬러죠. 또 하나의 장점은 풍부한 옵션입니다. 첫 번째는 파노라마 선루프. 이거 하나만 있어도 실내 분위기가 확 달라지고 중고차 가치도 확실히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이 핵심이에요. 디지털 키 2개, 천연 가죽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무선 충전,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플래티넘 옵션. 10.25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로 조작감이 고급스럽고 interactive ambient mood lamp가 들어가서 밤에 실내가 진짜 예쁘게 살아나요. 그리고 요즘 다들 찾는 빌트인캠2까지 포함이라 따로 블랙박스 설치 안 해도 깔끔하게 해결됩니다. 마지막으로 19인치 알로이 휠까지 들어가서 옆라인이 훨씬 더 단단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기본 안전 옵션도 탄탄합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들어가서 장거리 운전하시는 분들 만족도가 정말 높아요. 동급 매물 가격을 보면 화이트 선호 컬러, 선루프, 프리미엄 초이스, 플러스 플래티넘까지 들어가면 보통 시장에서 3천 중후반대까지도 흔합니다. 그런데 이 차량은 3,270만 원입니다. 그랜저는 옵션 좋은 차가 먼저 빠집니다. 특히 이 옵션 조합은 문의가 빨라요. 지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이나 전화로 바로 문의 주세요. 친절한 지윤 씨가 컨디션 좋은 23년형 그랜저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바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